안녕하세요, 넵튠입니다. 명조 워더링 웨이브 리뷰. 오늘은 악마 사냥꾼 갈브레나 리뷰입니다. 갈브레나는 유명 속성을 지니고 있고 강공격 딜러입니다. 무기는 권총이고 캔슬을 통한 추격 전투입니다. 일반 공격 도중 회피를 누르면 특수 회피가 발동됩니다. 공명 스킬을 쓸 경우 데빌 메이 크라이의 레인스톰을 씁니다. 일반 공격과 공명 스킬로 모은 특수 게이지로 특수 공명 스킬이 발동합니다. 강공격은 모든 공격에 반응하며 캔슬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공명 해방은 점프로도 발동하며 상대가 위에 있어도 닿습니다. 일반 공격 도중에 공명 스킬 혹은 강공격으로 캔슬 공격이 가능합니다. 갈브레나의 레인스톰은 스태미나를 소모하며 오래 유지가 가능합니다. 일반 공격은 강공격 피해를, 공명 해방은 에코 어빌리티 피해에 영향 줍니다. 전무는 크리티컬 피해이며 에코 어빌리티와 강공격 피해가 달려있습니다. 추격과 캔슬을 통한 전투가 가능한 강공격 딜러입니다. 갈브레나의 에코 세팅은 34311이며 사냥꾼의 그림자입니다. 강공격을 올려주는 서포터랑 쓸 경우 딜 폭이 상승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